안녕하세요. 예쁜양희의 찬불가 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까지는 예쁜양희의 찬불가 교실이란 이름을 계속 쓸 거고요. 6월부터 이제 나가는 것은 이름을 바꿔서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양희의 찬불가 TV라고요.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다음 주에 이제 초파일 이제 우리가 행사가 미뤄졌던 초파일 행사를 다시 하게 됐는데요. 그때까지 마지막 찬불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불가는 상사디야 우리 스승 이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먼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따뜻한 햇살 영롱한 오색구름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해. 사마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람이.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람이 마하반야 바람이.
네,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셨죠? 반영규 선생님의 가사고요. 이종만 선생님의 작곡입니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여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네 줄은 네 마디는 제가 먼저 할게요. 여러분들 듣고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따뜻한 햇살 영롱한 오색구름
네, 이 노래는 부점이 좀 많아요. 따뜻한 햇살 부점이 많아서 잘 쫓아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자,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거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까지. 자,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할 때 부처님 오시니 전에 으따가 있어요. 대광명 비추며 둘 부처님 오시니, 여기 박자 차고 들어가는 거 조금 어렵죠. 거기 한 번만 더 해드려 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으따 반박자 쉬고 들어오는 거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8마디 갑니다. 따뜻한 햇살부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따뜻한 햇살 영롱한 오색 구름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네, 여기까지요. 잘하셨어요. 간혹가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한번 불러드리고 따라 불러보는 거 그렇게 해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던데요. 어쩔 수 없어요. 짧은 시간 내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니까 이렇게밖에 방법이 없어서 여러분들 또 듣고 또 듣고 여러 번 자꾸 반복해서 들으세요. 아셨죠? 자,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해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해.
여기까지요. 중생들 한마음으로 천천히 이렇게 차고 올라가셔야 되니까 붓 좀 살려서 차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조금 어렵죠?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중생들 한마음으로 하나, 둘, 셋, 넷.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고 제가 먼저 갈 겁니다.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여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자, 여기도 으따 반박자 들어오는 게 또 있어요. 한 번 더 들어보실래요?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자, 여러분 한번 해보실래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부점 먼저 앞에 쉬고 들어오는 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부처님 오시니 거기 반박자 쉬고 또 자비의 불국토 반박자 쉬고 들어오는 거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이어서 이제 한번 제가 불러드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따뜻한 햇살 영롱한 오색 구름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해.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네, 여기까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부점이 많아서 좀 따라 부르시기는 어렵기는 한데 반복해서 여러 번 하시길 바라요. 자, 여기까지가 1절과 2절이 있는 노래고요. 그 다음부터는 후렴이어서 다 똑같아요. 1절에도 그 다음 2절에도 똑같은 부분, 후렴 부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여기까지 갈게요. 조금 어렵겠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가볼게요. 그 다음은 앞에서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했던 거와 음정은 똑같아요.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한번 가볼게요. 제가 먼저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반야 바람이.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여기 차고 올라가듯이 힘을 축축축축축축 내셔야 돼요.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반야 바람이.
마하반야 바라밀 여러분들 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속히 이루어져라. 어떤 기도할 때 마지막, 우리 반야심경 할 때 마지막에 나오는 구음인데요. 속히 이루어진다 뭐 이런 의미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 마음으로 대광명 비추면서 멋있게 오시는 부처님을 위해서 신난다 우리 상사디야 우리 스승, 너무 즐거운 상서로운 굉장히 기쁜 마음, 그 마음 상사디야 우리 스승. 자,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서부터가 좀 어렵냐면 후렴 부분부터 여기까지 반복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자, 거기서부터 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자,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특별하게 단어를 해석할 이유는 없고요. 우리가 왜 신난다 그러면 얼씨구나 좋구나 하는 이런 구음을 하죠. 그거 할 때처럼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여기 한 번 더 갑니다. 후렴 부분이라서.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자, 잘하셨어요. 자, 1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요. 저도 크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주 듣고 나오도록 하세요. 둘, 셋, 넷.
따뜻한 햇살 영롱한 오색구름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리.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네, 여기까지 1절 다 해봤고요. 자, 2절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2절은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그 다음엔 또 오늘도 꽃비가 내린 자비의 불국토까지 하고 나서 어허라 상사디아로 이제 후렴으로 넘어가니까요. 그래도 또 2절도 네 마디씩 나눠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자, 여러분들끼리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네, 잘하셨어요. 자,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여기 들어갈게요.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자, 여러분들끼리 갈 순서예요. 푸르른 산 황금벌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네, 여기까지 잘하셨고요. 자, 또 네 마디만 갈게요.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여기까지요. 이 땅에 하나, 둘, 셋, 넷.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자, 여러분들끼리 한번 가볼게요. 이 땅에 하나, 둘, 셋, 넷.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터 여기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오늘도 꽃비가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앞에 8마디 빼고요. 그 다음 칠보로 빛나니, 그 다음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까지 8마디를 이어서 가볼게요. 이 땅의 만중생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네. 자, 그럼 2절 처음부터 여기까지 후렴 들어가기 전까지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백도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이제 후렴으로 넘어갈 거예요. 후렴은 1절도 2절도 다 똑같아요. 자, 후렴 부분 이어서 2절 처음부터 후렴 끝까지 다 불러보도록 할게요. 2절 처음부터 끝까지 갑니다. 전주 듣고 갈게요. 둘, 셋, 넷.
백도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람이.
네, 잘하셨어요. 2절일 때는 마하반야 바라밀을 한 번 더 하고 높은 음으로 올리는데요. 합창단들과 함께 할 때는 마하반야 바라밀 하고 이렇게 올려서 끝나는데요. 우리들끼리 노래할 때는 뒤에는 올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드릴 때는 끝에 올려드렸거든요. 근데 우리끼리 노래할 때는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그냥 내려올 거예요. 아셨죠? 그냥 그렇게 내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1절 간주 2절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끼리 할 시간 한번 더 드릴게요.
둘, 셋, 넷.
따뜻한 햇살 영동한 오색 구름 대광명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중생들 한마음으로 두 손 모아 백천번 예배해. 사바세계 고해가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둘, 셋, 넷.
백두에서 한라까지 무궁화 만발하고 푸르른 산 황금벌 칠보로 빛나니 이 땅의 만중생 복과 덕을 고루 누리네. 오늘도 꽃비가 내리는 자비의 불국토 어허라 상사디야 어허라 상사디야 우리 스승 대광명 비추며 오셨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네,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셨는데요. 제가 이제 크게 같이 따라 부르면서 했죠. 이번엔 여러분들끼리 한번 해보세요. 제가 반주만, 멜로디만 열심히 크게 쳐드릴게요. 그리고 조그맣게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크게 노래하세요. 둘, 셋, 넷. 둘, 셋, 넷. 비추며 부처님 오시니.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자, 간주하겠습니다.
2절 둘, 셋, 넷. 네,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셨는데요. 노래가 신나죠. 참, 부처님 오신 날에 관계되는 노래들은 조금 더 신나는 노래들이 많아요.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에 관계되는 노래는 오늘 노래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정상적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는 노래들 골라서 예쁜 노래들을 찬불가들이 많으니까요. 그런 노래들을 이제 계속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우리 함께 공감하는 이야기, 오늘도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텔마 톰슨이라고 하는 그 여자분을 아실지 모르겠는데, 옛날 그 2차 세계대전쯤에 그 태어나신 분이신 거, 그때 이제 결혼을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신 분에 대한 얘기인데요. 2차 세계대전이니까 아마 군인이랑 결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남편을 따라서 행복해지려고 이제 결혼 생활을 시작을 하러 남편을 따라 이제 갑니다. 근데 그 남편이 하필이면 배송받은 지역이 그 모하비 사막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그 모하비 사막이라 그러면 더 많이 아실 거고, 원어로 하면은 모이제브라고도 하고 그러던데요. 저희는 모하비 사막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 모하비 사막 근처에 아마 배송을 받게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남편을 따라 거기로 이제 이사를 갔겠죠. 가서 살아보니 주변이 전부 다 모래사막 그밖에 없고 모래바람만 일고 집안에서만 갇혀 있는 것 같고 행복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 남편이랑 같이 있을 땐 그나마 좀 괜찮은데 훈련받으러 가고 없으면 혼자 외롭고 고독하고 막 슬픈 거예요.
그러다 보니 불행하다고 느껴져서 남편과도 자꾸 싸우게 되고 못 살겠다, 못 살겠다 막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친정 부모님들께 이제 편지를 씁니다. 저를 좀 제가 좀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이 결혼 생활이 너무 불행합니다. 부모님 도와주십시오. 저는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편지를 썼죠. 그랬더니 이제 아버지가, 친정 아버지가 답장을 보냅니다. 뭔가 딸을 위로하는 내용의 글을 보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읽어봤더니 그 아버지가 긴 말도 아무 어떤 얘기도 없고 위로의 말도 없고 두 남자, 두 사람의 예를 들어서의 그 삶을 딱 적어서 보냈는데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두 사나이가 감옥에서 조그만 창문을 통해서 세상을 보게 되는데 한 사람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미래의 꿈을 꾸고 또 한 사람은 그 바퀴벌레와 굴러다니는 먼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불평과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게 되는 것에 대한 원망만 계속하고 살았더랍니다. 살았다라고 그거 두 가지만 써서 보낸 거예요. 그 편지를 받고 텔마 톰슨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하면서. 왜냐하면 그 편지에 그랬거든요. 차라리 감옥에 살고 있는 게 낫겠다. <laughs> 여기는 너무 너무 못 살겠다 이렇게 편지를 썼으니까 정말 감옥에 살고 있는 사람의 예를 두 가지를 들어서 아버지가 글을 보냈던 거죠. 그걸 읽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면서 텔마 톰슨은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대화할 사람도 없었던 게 아니에요. 원주민들도 있었고 그 멕시코인들도 있고 있었어요. 근데 그동안은 대화를 하지 않고 혼자 문을 꽁꽁 들어 닫고 살고 있었다가 이제는 그 원주민도 사귀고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하면서 그동안은 모래사막이었고 모래바람이 너무 괴로웠었는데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을 만나서 만나다 보니 정말 그 사람들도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이 텔마 톰슨에게 정말 소중한 선물들도 나눠줄 줄 알고 그랬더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나의 비참한 경험일 시간, 이 시간일 뿐이었던 것들이 오히려 내 생애의 가장 아름답고 즐거운 모험으로 바뀌게 된 거죠. 자, 그걸 또 소재로 해서 이 사람은 또 소설을 하나 쓰게 됩니다. 빛나는 성벽이라고 하는 소설을 하나 쓰게 되는 만큼 텔마 톰슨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어요. 자, 텔마 톰슨이 바뀌게 된 것은 왜 그렇게 됐을까요? 모하비 사막이 환경이 좋아진 걸까요? 아니에요. 텔마 톰슨의 생각과 마음이 바뀌었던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마음이 바뀌면 얼마나 내 삶이 바뀌는지를 알 수 있게 된 거죠. 자, 봅니다. 우리가 저울의 행복과 불행을 만약에 저울에 단다면은요, 50%, 50%가 똑같다 그러면 저울은 움직이지 않고 똑같겠죠. 그러나 1%만 행복이 더 올라가면, 무게가 더 실리면 행복한 사람으로 우리는 무게 저울이 움직이겠죠. 이 1%가 저울을 움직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의 조건은 사실 그렇게 큰 것이 아니고 소소한 곳에서, 작은 것에서 1%의 생각을 바꿈으로써 우리는 행복해지는 사람이기도 하고 불행해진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혹 저도 그러죠. 저도 그 잠깐의 그 1%를 놓치게 되면 난 불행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들게 돼요. 그러나 더 많이 수치가 더 많아지기 전에 얼른 그 1%를 빨리 회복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빨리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아, 그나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으로 빨리 전환을 하면 그 행복 저울로 기울어서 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더라고요. 왜 우리 부처님 말씀 중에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죠. 바로 그게 그 뜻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음 하나 먹기에 종이장 하나 넘기는 거에 생각이 바뀌어지고 내 상황이 바뀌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요, 이 1% 하나만이라도 행복한 저울을 더 무거워지게끔 노력해 보시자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이 행복 저울이 좀 더 많이 기울어지는 삶이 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그때까지 건강하게 만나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